안녕하세요, 꿀단지PD입니다. 이곳은 MWC 2019가 열리고 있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LG전자 부스입니다. 이곳에서 G8 ThinQ를 만나볼 텐데요. 지금 제 앞에 red, blue, 블랙까지 세 가지 색상이 모두 다 있는데요. 조금 자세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LG G8 ThinQ의 색상 세 가지를 천천히 보고 가실게요. 가장 오른쪽에 Carmine Red, 가운데 Moroccan Blue, 왼쪽에 New Aurora Black인데요. 세 가지 색상 다 굉장히 멋있습니다. G7도 그렇고 V40도 다른 요소는 몰라도 색상이 잘 나왔다는데 이견을 제시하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이번에도 기존 색상을 그대로 적용했기 때문에 색상만큼은 충분히 매력적이죠. G8 ThinQ의 후면을 보면 특징적인 부분은 카툭튀가 전혀 없어요. 지금 보면 굉장히 맨들맨들한데요. 카툭튀가 전혀 없이 triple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G7이나 V40보다는 디자인적으로 조금 더 진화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형태는 기존과 동일하게 노치 형태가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에 볼륨 조절 키 밑으로 구글 어시스턴트 키가 들어간 게 그대로고, 전원 버튼이 있고 하단에 USB-C 타입 단자와 오디오 단자, 스피커 등이 있습니다. 상단에 마이크 이외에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디스플레이는 왼쪽부터 30%, 70%, 100% 밝기로 켜둔 거고요. 디스플레이 밝기에 따라서 색상이 어느 정도 표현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G8의 가장 큰 특징은 Hand ID인데요. 정맥 인식 방법을 사용하는데 직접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해보니까 안쪽에 있는 원에 정확하게 맞춰야지 Hand ID가 등록이 되네요. Hand ID를 여러 번 사용해보니까 이게 맞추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상단에 있는 두 개 IR 센서가 정맥을 인식해서 lock을 푸는데 이게 이렇게 하면 풀리긴 하는데 맞추는 게 조금 적응이 필요합니다. Hand ID와 함께 G8 ThinQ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에어모션이죠. 에어모션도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약간 적응이 필요해요. 이렇게 인식이 된 상태에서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유튜브가 켜졌고요. 유튜브가 켜진 상태에서도 플레이 또는 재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왼쪽으로 돌려주면 볼륨을 줄이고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볼륨을 늘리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볼륨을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에어모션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촬영을 하면서 에어모션을 사용해서 약간 불편한 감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적응하는데 약간은 시간이 필요해요. 캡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모아주면 캡처가 네, 이런 식으로 모아주면 캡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아주면 캡처를 할 수가 있어요. G8 ThinQ의 에어모션은 분명히 매력적인 기능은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손바닥을 든 상태에서 그냥 뭐라 그래야 될까요? 터치를 하지 않는다는 점은 분명히 신기하고 뭔가 혁신적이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사용성이 힘들다는 게 약간 사람들에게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G8 ThinQ는 스냅드래곤 855 CPU를 탑재했는데 벤치마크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왼쪽에 안투투 벤치마크를 돌리고 있고 오른쪽에는 긱벤치 4를 돌렸습니다. G8 ThinQ의 벤치마크 결과가 나왔는데 안투투는 33만 9,928점이 나왔고 긱벤치는 single core가 3467점, multi core가 1917점으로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퍼포먼스 면에서는 최고 수준이죠. 지금 영상 portrait mode, 즉 동영상에 아웃 포커싱을 적용하고 있는데 초점이 맞는 물병 이외에 배경이 흐릿하게 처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블러 값을 낮추면 뒤에도 굉장히 선명하게 나옵니다. 다시 블러 값을 높여보면 이렇게 아웃 포커싱 처리가 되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잘 처리가 됩니다.
지금까지 LG G8 ThinQ의 세 가지 색상을 모두 가지고 조금 자세하게 살펴봤는데요. 기존과 차별화된 포인트가 겉으로는 없지만 내부적으로는 정맥인식을 사용하는 핸드 아이디가 있고 터치 없이 조작을 할 수 있는 에어 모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적인 포인트는 있습니다. 물론 이 핸드 아이디나 에어 모션이 사용하기에 약간의 적응이 필요하고 조금 더 개선될 필요는 있습니다. 사용해보니까 동작을 완벽하게 하려면 굉장히 숙달돼야 하겠더라고요. 지금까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꿀단지 PD였습니다. 안녕!
잠깐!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 구독을 누르고 재미있고 흥미로운 꿀단지TV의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세요.